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을 되새기면서 그 말씀을 나에게 허락하신 생명의 양식으로 소화해내는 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서 실질적으로 역사하심을 우리가 더욱 깊이 체험할 때 우리는 더욱 믿음의 확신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것입니다. 지난 주일에 여러분과 함께 요한계시록 시작 부분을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에 말씀을 들으셨던 분들은 기억이 나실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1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예, 지난 주일에 예배 참석하셨던 분들은 저를 따라서 여러분들이 크게 한번 외쳐주셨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저를 따라서 크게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시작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한계시록의 핵심 주제는 종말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계시록의 시작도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마지막도 다시 오실 주님을 믿음으로 사모하며 바라보게 하는 말씀입니다. 사도 요한은 단지 계시의 전달자입니다. 계시의 내용과 계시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계시이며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계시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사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렇게 믿음으로 날마다 고백하면서 이 땅의 고난과 힘겨움을 믿음으로 이겨갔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지난주일에 강조드린 말씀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속죄의 길을 여셨습니다. 그 구원의 사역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그리고 주님은 재림의 주로 다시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완전하게 성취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구름을 타고 오심을 각 사람의 눈이 반드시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지난주일 말씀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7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그날은 악한 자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될 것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믿어 구원받은 성도들에게는 놀라운 영광의 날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오늘 반드시 다시 기억하십시오. AD 95년을 전후하여서 로마의 도미시안 황제 통치 말기에 그의 통치력 강화를 위하여서 자신을 주라고 그렇게 부르도록 강요하는 황제 숭배 정책에 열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주라고 고백했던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은 첫 번째 희생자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시대적인 상황 가운데에서 소아시아 그리스도인들의 대표적인 리더였던 사도 요한이 체포되어 밧모섬으로 유배되어 온 것입니다. 이러한 형편을 오늘 사도 요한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 요한계시록 1장 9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참으로 답답하고 억울한 상황입니다. 밧모섬은 당시에 로마에 대적하는 이제 죄수들, 로마 정부의 죄수들이 유배되어서 심한 노동형을 날마다 몸으로 감당해야 했던, 힘겹게 감당해야 했던 황량한 유배의 섬이었습니다. 그러한 처지에 있던 사도 요한에게 주님의 영광이 임했습니다. 찬란한 영광으로 가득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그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이 그에게 놀라운 기쁨과 위로와 소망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종말에 대한 계시를 보여주시고, 그리고 사도 요한은 그것을 기록하게 되는 영광을 누립니다. 요한계시록은 요한이 목격한 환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이 가장 먼저 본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환상의 내용이 중요하지만 아무리 중요하다고 해도 예수님을 만난 일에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본문 요한계시록 1장 12절 말씀으로부터 16절 말씀까지 여러분 성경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요한이 가장 먼저 본 것은 일곱 금촛대와 일곱 금촛대 사이에 계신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본문 20절 말씀 보십시오. 본문 20절 말씀 보시면 일곱 금촛대는 일곱 교회입니다. 일곱 촛대가 상징하는 일곱 교회는 이 땅에 오고 오는 모든 주님의 교회를 대표합니다. 교회를 촛대라고 하는 이유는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세상에 비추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연상할 때 콘크리트 건물로 이루어진 교회의 형태를 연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공동체입니다. 일곱 금촛대는 일곱 교회인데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말씀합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지키면서 로마에게 압제와 박해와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그들 사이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인자가 금촛대 사이에 계시는데 이것은 예수님이 교회와 함께 하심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참으로 교회와 그리고 성도들과 함께 계셔서 교회들의 상태를 아시고 교회들이 환난을 겪고 있는 와중에서도 교회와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주님은 성도들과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주님은 교회와 성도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교회 가운데 계셔서 교회를 보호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성경 요한계시록 1장 13절 말씀으로부터 16절 말씀을 보시면서 저의 설명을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발에까지 끌리는 옷, 곧 존귀하고 위엄 있는 옷을 입으셨습니다. 가슴에 금띠를 띠셨습니다. 금띠는 권세와 영광과 존귀의 표시로서 만왕의 왕이신 그분의 신분을 보여줍니다. 머리와 털은 흰 양털이나 눈처럼 희었습니다. 유대 문학상 흰 머리털은 장수와 지혜와 순결을 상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으로서 신적인 영원성과 지혜와 순결함을 지니신 분이심을 상징합니다. 눈은 불꽃 같았습니다. 사람의 심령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의 전지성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았습니다. 빛난 주석, 헬라어로 칼콜리바노인데 금 같은 청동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분의 발은 그 무엇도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힘을 지니셨음을 말씀합니다. 심판의 그날에 재림의 주님께서는 주석 같은 힘 있는 발로서 모든 교회의 박해자들과 사탄과 원수들을 여지없이 짓밟으실 것입니다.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았습니다. 그분의 음성 앞에 세상의 그 누구도 거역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절대적인 힘과 권위를 상징합니다. 오른손에는 일곱 별이 있었습니다. 주께서 교회와 성도들을 힘있게 붙드셔서 원수와 대적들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실 뿐 아니라 그들을 통해 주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입에서는 좌우의 날선검이 나왔습니다. 세상의 심판주로서 사탄의 권세를 멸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권을 말씀합니다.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았습니다. 하늘의 영광을 취한 주님의 얼굴 모습입니다. 할렐루야! 사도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대하면서 도무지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서 죽은 자 같이 엎드렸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본문 요한계시록 1장 17절 상반절 말씀 여러분 보십시오. 내가 볼 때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러나 주님은 사도 요한에게 오른손을 얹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요한계시록 1장 17절 하반절로부터 18절 19절 말씀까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아멘. 여러분, 오늘 제가 지금 방금 읽어드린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제가 방금 읽은 말씀을 읽겠습니다. 화면 보여주시면 주님이 하신 말씀을 여러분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아멘. 사도 요한이 은혜 가운데 경험했던 주님은 사도 요한의 유일한 소망의 이유가 되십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도 우리들의 유일한 소망의 이유가 되십니다. 우리 주님은 죄인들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도 장차 다시 오실 전능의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반드시 믿음으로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의 형편과 여러분의 눈물과 여러분의 한숨을 온전히 다 아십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잠 못 드는 밤에 여러분의 마음의 힘겨움도 온전히 다 아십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이 여러분에게 은혜 주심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를 온전히 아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이시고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아까 여러분들 조금 전에 읽으셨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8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아멘. 주님이 사도 요한에게 계시로 본 것을 기록하라 라고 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 주님이 보여주신 계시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읽으셨는데요. 다시 한번 본문 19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아멘. 요한계시록에는 하나님께서 악을 심판하시기 위한 여러 일들이 말세에 있게 됨을 증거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요한계시록의 핵심은 재앙과 심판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악을 심판하시기 위한 재앙의 한 복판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우리 성도들이 믿음으로 어떻게 승리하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아시아의 대표적인 일곱 교회와 또 오늘날을 포함한 각 시대의 주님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말씀하시는 편지의 말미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기는 자에게는, 여러분 이 표현을 잊지 마십시오. 이기는 자에게, 이 표현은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궁극적인 승리의, 믿음의 승리를 기대하시는 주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믿음으로 읽기를 원합니다. 읽을 때 하나님께서 깨닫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성경이라 화면 보실 터인데요. 요한계시록 2장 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요한계시록 2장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자, 이어서 요한계시록 2장 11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요한계시록 2장 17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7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요한계시록 2장 26절 말씀으로부터 29절 말씀, 요한계시록 2장 26절로부터 29절까지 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자, 이어서 요한계시록 3장 5절 6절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5절 6절 말씀 이어서 읽겠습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요한계시록 3장입니다. 12절 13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2절 13절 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이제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3장 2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21절에서 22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는 우리가 반드시 믿음으로 이기기를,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를 완벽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내가 조금은 믿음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목사의 직분으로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장로님의 직분으로, 어떤 분은 권사님의 직분으로, 어떤 분은 집사님의 직분으로, 어떤 분은 성도님의 직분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생이 평안할 때에는 그래도 내가 믿음이 조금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생길에서 환난과 고통과 시련과 핍박을 만나고, 우리의 인생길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고난을 만나고, 우리의 인생길에서 감당하기 벅찬 힘겨움을 경험할 때 누구도 예외 없이 믿음이 심하게 흔들리는 경험을 하게 되고, 갈 길을 잃어버린 새처럼 방향을 상실하여 무기력함을 느끼면서 방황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이 힘겨운 시간을 영혼의 어두운 밤이다, 영혼의 어두운 밤을 지나고 있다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건강도 마음도 우리의 인생의 여러 일들도 내 뜻대로 할 수 없습니다.
기쁘고 즐겁고 행복할 때도 분명히 있지만 낙심되고 힘들고 눈물나고 두통으로 시달리는 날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강한 것 같지만 우리는 참으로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영혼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영원한 소망 되시는 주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의지하면 우리 주님이 주시는 힘과 은혜로 영혼의 어두운 밤을 지나고 인생의 캄캄한 터널을 통과하여서 우리는 끝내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진짜 핵심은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촛대 사이를 다니시는 교회의 주인이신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으로 인하여 시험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마귀의 미혹을 이기고 반드시 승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인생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